애틀란타하고 워싱턴인데 빠르게 빠르게 진행부터 할게요. 하고 좀 쉬다가 어 바로 또 제가 그 게임 대회 준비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바로 할게요. 애틀란타하고 워싱턴, 일단 산체스와 소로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저한테 물을 필요 없어요. 저는 애틀란타 갑니다. 예, 뭐 소로카가 원정이긴 하지만 어, 산체스가 지난번에 다저스하고 했을 때 어, 좀 위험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걸 넘기고 나서 또 호투한 부분도 있는데 홈에서 산체스나 뭐 원정 소로카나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유망주 중에서는 가장 좋은 폼을 가지고 있는 투수 중에 한 투수가 소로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소로카, 소로카 나오는 애틀란타가 일 점 육칠이란 배당, 일 점 육칠이란 배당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좀 프로토를 해보시는 분들은 배당을 좀 보시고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육칠이란 배당 자체를 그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래도 애틀란타 보거든요. 네, 왜냐면 승패 타이밍도 워싱턴이 연패로 이어져도 되고 어, 애틀란타가 어, 승을 한 번 더 연승을 해도 되는 타이밍이라고 봤기 때문에 거기다 소로카의 산체스, 산체스라면 애틀란타의 소로카가 어느 정도는 좀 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하면서 어, 저는 어, 애틀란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트맨 십만 원에서 오만 원 줄어들었고 오만 원입니다. 지금 회차별로 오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신시내티하고 피츠버그, 이게 지금 어, 푸이그가 지금 현재로 클리블랜드하고 지금 트레이드가 됐다고 막 계속 하잖아요. 클리블랜드하고 쪽하고 지금 클, 어, 트레이드가 됐다고 해서 그 안 나오는데, 이게 아그라잘이 홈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한 번 틀렸, 한 번 틀렸는데 아직까지는 어, 불펜하고 선발로 오가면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면 되는데, 카스티요가 홈에서는 워낙 좋기 때문에 이게 제가 좀 애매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신시내티 배당은 일 점 삼육이기 때문에 건들기가 졸라 애매한 배당이에요. 저는 이런 배당을 안 갑니다. 신시내티가 지금 당장은 어, 홈에서 카스티요가 나왔기 때문에 피츠버그가 털지 못하면 어, 신시내티가 이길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아그라잘도 어, 생각보다는 어, 나쁘지 않고요. 죄송한데 벤틀리는 한마디만 더 치면 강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에서 미, 매니저님 저런 거는 말씀 빨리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예, 제 방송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매니저님들이 보고 있지 말고 어, 혹시나 시청자분들이 불이익을 당할 수 있으니까 혹시나 제 분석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지금 애리조나하고 뉴욕 양키, 그러니까 신시내티 일 점 삼육 배당은 저는 안 가요. 어, 이런 배당은 아예 국내 경기로 따지면 어, 똑같이 어, 제가 버리는 경기 어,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예 어, 건들질 않죠. 신시내티 무조건 좋아 보이는 거, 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제 느낌에 일 점 삼육 배당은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패스하도록 하고, 애리조나하고 양키 같은 경우에 이게 진짜 웃긴데 지금 이게 그레인키가 그대로 나온다면 어, 그레인키가 그대로 나온다면 예, 애리조나를 갑니다. 당연히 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애리조나가 그레인키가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일 점 구사를 받았잖아요. 이게 지금 그레인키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어, 이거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뭐 지금 트레이드가 된다 만다 뭐 말도 많고 지금 현재로 막 이렇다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하, 씨발 이게 지금 아, 골 아프다 이거. 일단은 일단은 선발 투수가 이대로라면 애리조나의 일 점 구사의 역배 메리트는 너무나 좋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상대 전적이 어떻고 뭐 방어율이 어떻고 이건 다 따져봤자 필요가 없는 거고, 일단은 승패 타이밍에서 애리조나가 승을 해도 되고 패를 해도 되는 타이밍이고, 뉴욕 양키가 연패로 이어진다고 해도 이상한 그림은 없는데 왜 뉴욕 양키가 이 배당을 받았는지는 지금 현재로는 모르겠어요. 다나카가 홈에서 잘 던지는 건 맞는데 애리조나의 그레인키라면 지금 애리조나를 대표하는 선발 중에 한, 한 투수고, 레이나 뭐 이런 투수들 같은 경우 홈하고 원정하고 차이가 극심하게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그레인키가 그렇게 차이까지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육 이닝 칠 이닝 안에 이, 삼 실점 정도를 막아낸다면 저는 충분히 들어가 들어와 이리 와 여기 앉아. 어디 아빠 일하는데 계속 짖고 있어. 아, 저희 마, 저희 강아지가 <clears throat> 한 번씩 짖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애리조나 역배가 일 점 구사라는 배당이 저는 애리조나에서 그레인키가 나온다면 어, 저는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캔자스시티하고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캔자스시티가 유니스가 홈에서 잘 던져요. 잘 던지는데 지금 빠따가 토론토가 이틀 연속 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모르겠 없어요. 없어요. K리그도 다시 보기 없습니다. 늦게 오신 분들 다 죄송한데 없어요. 브이오디 안 남겨요. 이제 실시간으로 오셔서 생방송 보세요. 다른 방송 보시다 늦게 오신 분들 혜택 없습니다. 없으니까 보지 마시고요. 예, 저는 캔자스시티가 어, 유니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거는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뭐 토론토 갈 것도 아니고 그냥 굳이 갈 이유가 없는 경기, 어차피 오늘 경기에서 주력으로 갖고 갈 경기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오늘 패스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다저스와 콜로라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솔직히 딱 깨놓고 말해서 어, 애국심 있으신 분들은 다저스 가세요. 어, 어차피 십 승을 어, 넘겼기 때문에 십일 승, 십이 승, 십삼 승으로 계속 채우기 위해서 류현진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가시되, 저는 쿠어스필드에서 어, 류현진을 가기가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다저스 봐요. 왜냐면 어, 콜로라도가 지금 타선이 어제도 제가 봤는데 타선이 솔직히 말해서 뭐 블랙몰이 이제 애들이 다 있는 건 아니에요. 다 그 풀라가 아니기 때문에 어, 류현진의 호투를 좀 기대를 합니다. 좀 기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요거는 한번 지켜 좀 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저는 다저스 다저스 보긴 봐요. 근데 주력으로 갖고 갈 만한 경기는 어, 모르겠네요. 어, 모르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잠시만요. 왜 계속 짖어? 어? 아빠 계속 짖으라 계속 짖지 말고 아빠 일하는데 계속 짖을래? 앉아. 그렇게 해서 요거는 다저스가 좋아 보이긴 하지만 주력으로 갖고 갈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찬가지로 천사가 일 점 삼칠, 어, 어, 일 점 삼칠은 저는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음. 플래시게임 종합수위 이십 등 안 진입시 오백 개. 아, 이건 안 주면 아니지. 이건 안 주면 아니지. 내가 저번에 이십이 등 했나? 이십 몇 등 했거든. 아, 이십 등 아니면, 아, 할만하죠. 할만하죠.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빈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미션 진짜 좋아요. 예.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그 요거는 천사가 일 점 삼칠 받았으면 저 그냥 그 패스합니다. 수아레즈가 요거는 약간 만약에 천사가 이긴다면 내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천사가 이긴다면 어, 아마 빠따전, 그 빠따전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패스. 일단 승패로서 패스. 빠따전 나올 거는 제가 알아서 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나 필라델피아 벨라스케스가 이제 선발하고 불펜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투수고, 사마자는 선발로서 나오는 투수인데 사마자가 홈에서는 괜찮지만 원정에서는 괜찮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승패 타이밍이 샌프란시스코가, 샌프란시스코가 연패가 없고 필라델피아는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연승을 탈 수 있는 분위기. 쉽게 말해서 필라델피아도 어, 샌프란시스코도 내가 보는 입장에서는 어, 둘 다 승 타이밍입니다. 요렇게 봤을 때 저는 누굴 볼 것이냐. 저는 이거 필라델피아 봐요. 그러니까 배당이 정배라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두 팀이 만났을 때 홈, 홈에서 이긴 팀이 최근 전적을 보든 역대 전적을 봐도 홈에서 어, 치르는 팀들이 많이 이겼고, 그 다음에 사마자가 원정이, 원정이라면 홈만큼의 안정된 투구를 보여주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보는 기준점에서는 이거 필라델피아를 어, 어느 정도는 승리를 예측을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경기고, 그 다음에 클리블랜드하고 지금 휴스턴이 어제도 제가 이 경기 패스했는데 이 대 영으로 휴스턴이 이겼잖아요. 플레삭이라면 비버, 지금 옛날에 까라스코라든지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뭐 까라스코라든지 이런 애들이 어, 클리블랜드 대표 선발 일, 이 선발들을 차지를 했다면 지금은 플레삭하고 비버가 일, 이 선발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플레삭이 홈에서 나온다면 우르키디보다는 당연히 더 잘 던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클리블랜드 봐요. 휴스턴 안 봅니다. 예, 어제 휴스턴이 이 대 영으로 이겼다고 하더라도 저는 역배인 클리블랜드를 좀 더 보는 입장입니다. 요거는 주력감보다는 다폴감으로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역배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보시다가 휴스턴 반대는 진짜 무섭거든요. 거의 한국의 키움 반대 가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섭기 때문에 저는 주력으로는 못 가겠고 그냥 다폴로 소액으로 갈 만한 경기는 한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미네소타 베리오스 나오는 미네소타가 알칸타라가 나오는 마이애미보다 좋은 건 사실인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미네소타가 삼 연승이 없는 입장이고 지금 이제 마이애미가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요게 터질 수는 있는 정배입니다. 근데 저는 미네소타라는 팀을 좋아한다는 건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베리오스가 나온다면 저는 어, 미네소타를 승을 보긴 봅니다. 근데 요거는 마이애미가 이긴다 투수전으로 흘러가가지고, 안 그러면 베리오스가 원정에서 좀 털려가지고 마이애미 알칸타라가 홈이기 때문에 어, 마이애미가 어, 일, 이 점이나 안 그러면 좀 앞서는 경기를 해가지고 이긴다 한들 쓰나미는 아닌 경기예요. 그건 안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미네소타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는 아닌데 저는 미네소타가 어, 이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어, 제가 지금 올 시즌에는 미네소타를 좀 어, 투수적인 부분도 그렇고 빠따적인 부분도 그렇고 네임 밸류가 다른 팀에 비해서 타선들이 그렇게 네임 밸류가 높다라고 보기는 힘들지만서도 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미네소타를 좀 좋게 보는 입장이거든요. 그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포셀로가 나오는 보스턴, 이 경기는 그냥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어제 템파베이가 이겼죠. 오늘 어, 보스턴하고 템파가 또 박빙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지만 오늘도 어느 정도 제가 보는 빠따전 중에 한 개가 될 것 같고 승패는 예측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간다면 보스턴을 가고 싶은데 그래도 포셀로가 최근에 원정에서 털리지만 홈에서도 털리고 있는 와, 어, 시국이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로서는 패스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애리조나하고 똑같은 경기입니다. 텍사스의 마이너가 선발로 나온다는 가정하에 텍사스 승을 볼게요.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요거는 아마 따로 두 개를 어, 만약 추천을 한다 하더라도 애리조나 경기하고 텍사스 경기는 따로 빼서 추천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네요. 어제 텍사스가 어, 시애틀한테 발렸긴 했지만 마이너가 홈에서 나온다면 저는 어, 이 경기는 그래도 텍사스가 이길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애리조나의 그레인키하고 마이너가 만약 선발이 바뀔 시에는 애리조나 텍사스를 어, 걸었는 게 후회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그 요거는 어, 좀 지켜보다가 조금 이따 생각을 좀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뉴욕 메츠에서 디그롬, 그 다음에 홈에서 지금 어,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제일 선발이자 에이스인 지올리토. 근데 지올리토가 최근 들어서 이제 원래 워낙 극강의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는 어, 평균적으로는 방어율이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그 다음에 디그롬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잘 던집니다. 이거는 뭐 묻지마 저는 메츠를 어, 보는 경기가 어, 되겠네요. 어, 그리고 시카고 컵스하고 세인트루이스 마이콜라스가 홈이고 핸드릭스가 원정이기 때문에 헷갈리는 경기. 만약에 시카고 컵스 핸드릭스가 홈이고 세인트루이스 마이콜라스가 원정이라면 묻지마 시카고 컵스를 주력으로 잡을 것인데, 이게 지금 현재로 어, 마이콜라스가 홈이라면 하, 진짜 이거 좀 애매하거든요. 저 지금. 음. 핸드릭스가 못 던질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홈하고 원정하고 차이가 좀 있는 게 핸드릭스다 보니까 저 이거 지금 고민이 좀 많아요. 좀 많은 경기 중에 한 개인데, 저는 냉정하게 말한다면 고민이 왜 많냐? 세인트루이스의 역배도 어느 정도 땡기기 때문에 고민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제가 어, 음악을 틀어놓고 나서 제가 추천 경기 뽑아드릴 때 머리를 좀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어떻게 묶어야지 잘 묶었을까? 제가 똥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닐 수도 있는데, 어제는 똥손이라서 다섯 경기 중에 세 경기를 맞고 두 경기가 틀렸지만 제가 다 틀렸습니다. 어, 틀렸고, 오늘은 어, 제가 또 어떻게 묶냐에 따라서 어, 판가름이 날 수도 있겠다 생각에 좀 머리를 좀 써야 될 것 같네요. 어, 그럴 것 같고, 열한 시 한 개만 있는 경기는 저는 가지 않습니다. 어제 제가 분명히 말했지만 오클랜드가 어, 밀워키한테 이길 가능성이 있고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오클랜드가 이겼죠. 어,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라이즈 대 핸더슨이면 모르겠네요. 이게 또 박빙의 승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열한 시 경기는 아예 패스할게요. 한 경기만 남아있기 때문에 괜히 한 경기 남아서 똥줄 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저는 아마 세 묶음 아니면 두 묶음으로 많이 경기를 뽑아줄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어, 한 묶음만 드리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부터 음악 좀 들으시면서 저 팀장이 또 대가리 써서 똥손일지 안 그러면 잘 묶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좋아 보이는 일 순, 일 순위, 이 순위로 해서 한번 묶은 경기를 엠엘비도 어, 한번 내보.